요 댓글은요, 제가 영어 읽기 공부하시라고 제가 올려놓은 컨텐츠가 있어요. 다른데 되게 좋은 컨텐츠들을 영어 읽기 훈련하라고 올려놓은 컨텐츠인데, 거기에 이걸 지금 개인적으로 도전하시는 분이 있는 것 같아요. 정말 다행이죠. 이렇게 하시라고 제가 올려놓은 거니까. 지금까지 제가 챌린지를 오십 개 올려놨는데 아마 직접 도전, 도전해 보실 것 같고, 요 댓글 한번 읽어볼게요, 제가. 감사합니다. 챌린지 오십 가지 나 자신을 실험해 보려고 합니다. 이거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 개인적으로. 저도 이렇게 사실 살아가거든요. 인생 살 때 약간 나, 나를 실험 삼아서 이렇게 그냥 이것저것 해봐요. 어. 어, 이, 이게 좀 재밌어. 어. 이것저것 해보고 가끔은 또 꼬꾸라지고 실패하고 하지만 또 이렇게 하다 보면 또 새로운 걸 또 배울 때가 있거든요. 이, 이 마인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공감합니다. 나 자신을 실험해 보려고 합니다. 단어 정말 안 외워지고 아는 단어도 입에서 나오지 않아요. 이게 정말 어렵죠. 왜? 자, 단어가 안 외워지는 건 제가 마인드맵 기억법 방법론을 안내해서 알려드릴 수 있어요. 어, 기억법이라는 파트로 해결하면 되는 거고, 여기 안 외워, 안 외워지는 거는 그걸 해결하는 영역이고, 아는 단어도 입에서 나오지 않는다. 이거 있잖아요. 이거는 아까 얘기했던 무의식적 영역에서 해결해야 될 문제예요. 그리고 제가 올려놓은 이 읽기 컨텐츠는, 영어 읽기 컨텐츠는 요 무의식적 영역에서 훈련하시라고 내가 올려놓은 거예요. 제가 올려놓은 거니까. 근데 한번 해보셨나 봐. 이 탄까지 해봤는데, 챌린지 이 탄까지 해봤는데 몰랐던 단어도 입에 착착 붙는다고 하시네요. 다행이네요. 그리고 연상이 되어야 속도가 빨라지고, 연상이 돼야. 여기서 말하는 연상이 뭐냐면, 제가 항상 하는 말, 할 말이 머리에 떠올라야 돼. 그림이. 어, 영어 문장이 떠오르면 실패, 한국어 문장이 떠오르면 실패예요. 그림이 떠올라야 돼요. 영어 읽기를 해도, 한국어를 읽어도, 뭐 프랑스어라도, 프랑스어를 읽어도 그림이 안 떠오르면 읽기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연상이라는 말이 그 말이고, 그림이 잘 떠올라야 속도가 빨라지. 당연한 거예요. 이거는 당연한 거예요. 그 다음에 한 챌린지를 삼십 분씩 읽으니까 연상이 자동화되고, 이거 연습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거, 이거. 왜? 영어 말하기나 영어 읽기나 똑같이 머리 패턴이 똑같이 흘러가거든요. 선순환이 되는 걸 느꼈어요. 네, 정말 다행이죠. 선순환이 되는 거. 다음날 또 버벅거려서 또 도전하고. 저도, 저도 그래요. 제가 뭐 농구 코치도 하고 영어 코치도 하고 마인드맵 코치도 하지만 저도 안 하면 버벅거리고 그래요. 근데 또 도전하고 하는 거예요. 어. 안 쓰면 원래 그래. 근데 그 차원을 한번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이 부분도 좀 바뀌어. 이것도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좋은 방법과 자료 올려주셔서 감사, 감사합니다. 아이, 잘 이용해 주셔서 저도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거에 대해서 제가 좀 답변을 좀 드려볼게요.
잘 나눠서 봐야 되는 거예요. 이- 이분도 잘 본 거야. 특히 아까 단어 공부라는 게 단어 공부와 영어 단어 공부와 공부하는 영역은 따로예요, 따로. 어. 그 다음에 내가 공부한 걸 바로바로 입으로 내뱉고 쓰는 영역, 그리고 또 영어로 누군가 말할 때 그 단어가 탁탁탁 들리는 영역은 다른 영역이야. 어. 이렇게 둘을 구분해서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이쪽 공부하는 영역은 저는 마인드맵 기억법을 추천하는 거고, 이쪽 어, 바로바로 쓰고 바로바로 듣고 바로바로 말하고 하는 영역, 바로바로 읽고 하는 영역은 어떻게 무의식적으로 공부하도록 하는 이 속도를 올리는 훈련 쪽으로 제가 포인트를 잡아서 강조를 하는 겁니다. 멀티태스킹 이쪽으로. 음. 그 다음에 아까 나왔던 것 중에 뭐냐면 음, 이렇게 공부를 해도 또 버벅버벅 된다고 그러잖아. 다음날 되면. 어, 더 잘 되는 것 같은데 또 다음날 되면 버벅 된다고 그러잖아. 근데 그거는요, 누구나 똑같아요. 누구나. 누구나. 근데 차이가 있어. 확실한 차이는 뭐가 있냐면, 이 한 차원, 이 차원을 넘어가는 경험이 쌓이고 쌓여서 어느 순간 자기가 알아요. 다른 사람은 절대 몰라. 내가 어느 순간 오오오오 하다가 그거 알죠? 물, 물을 이렇게 받아 놓잖아요. 어, 물을 이렇게 받았어. 저울로 이렇게 재봐. 근데 어느 순간, 어느 순간 한 방, 물 한 방울만 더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넘쳐서 확 흘러요. 이거 이해되시나요? 또, 또는 물을 끓일 때 구십구 점 구 도까지는요, 물이 끓었는지 안 끓었는지 몰라. 근데 사- 보이긴 보여. 이렇게 연기가 싹 나면서, 어, 준비됐나? 이런 느낌이 나는데, 몰라. 변화가 안 일어나. 근데 그 영 점 영일 도만 탁 올라가도요, 백 도가 딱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바글바글바글 끓으면서 기체로 바뀌어요. 그런 거야. 영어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차원이 넘어가는 영역이에요. 이런 거. 이- 이거 설명을 해보는 거야. 좀 이해하시라고. 자전거 타는 것도 똑같고. 해보신 분들은 제가 지금 무슨 얘기하는지 알 거야. 어, 맨날 넘어지고, 맨날 균형 잡다가 넘어지고, 균형 잡으려고 하면 앞으로 페달 못 밟고 하다가 어느 순간에 어, 어, 어 하다가 쫙 가잖아. 그 느낌. 이건 차원을 넘어가는 건데 그 경험이 쌓이면 어떻게 되냐? 제가 그걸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 경험이 쌓여서 어, 기존에 있던 안 좋은 습관들이 깨지고 이제 되는 거 영역으로 넘어가서 이게 습관이 쌓여서 이게 계속 되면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되냐면요. 이, 이 예전보다 지금이 너무 편하니까 이게 이제 자동으로 막 돼. 너무 즐겁고 재밌고 에너지가 안 들어. 힘이 안 들고 그냥 돼. 아까 제가 영어 보여드린 것처럼 어? 농구에 대해서 할 말이 있는데 그러면 그냥 머리로 떠올리는 거야. At the last match, 한번 해볼게요. At the last match, I really want to talk about something a lot to my team guard and team coach. But at the time I didn't do that.
Because, but sometimes I understand in the real game, in the real match, the guard, team guard, the reading guard is really difficult to read the game. I understand, but they need to find a way which players are really good, which players, which players can cover, can cover more than the defense, defense player. They need to find a way and they need to pass the ball to the player, offense player. That's, that's the team guard job, okay? But at the time, the last match, our team guard, he didn't do that. So I feel so sorry about it. 지금 하는 것처럼. 이게 이제 쉬운 영역인 거야. 이거를 오히려 한국어로 이렇게 생각하고 말하는 게 더 어려운 영역이 돼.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이제는 이게 더 쉬운 영역이니까 에너지가 안 들어. 이렇게 바뀌는데 뭘 말씀드리고 싶냐면, 그러다가도 또 한 일주일 안 하잖아요? 일주일 안 하잖아? 그러면 다시 옛날에 안 좋은 습관이 이렇게 올라와. 그러면서 이게 조금 더 커지면 이게 다시 죽어. 이렇게. 그럼 다시 또 버벅대는 거예요. 어, 어, 이렇게. 이해되시나요? 그런데, 그런데 중요한 건 뭐다? 이 차원을 넘어가는 경험이, 경험을 했던 사람들은 다시 금방 가요. 다시. 한 세네 시간만 딱 연습하면 다시 이 차원으로 금방 넘어가. 왜? 가본 사람이니까. 이거 되게 중요한 개념이에요. 이렇게 설명을 잘 안 해, 사람들이. 어? 한 번 자전거 어, 딱 운전해봤던 사람이 두 손 놓고도 탈 수 있을 정도로 해봤던 사람은 한 이, 삼 년 자전거 안 타면 다시 타려고 하면 좀 힘들어. 버벅버벅 돼. 근데 한 삼십 분, 한 시간 타잖아요? 금방 타고 이제 두 손도 또 놓고 타요. 수영도 마찬가지야. 이, 삼 년 수영 안 하다가 오랜만에 다시 수영하려고 하면 또 안 돼. 이거 하려고 하면 또 고르륵 그러고 또, 또 하다 보면, 어? 앞으로 안 나가. 또 호흡하려고 그러면 막 이래. 근데 한 삼십 분, 한 시간 지나면 또 금방 쭉쭉 나가요. 이렇게 쭉 흐름 타면서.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야. 어. 그걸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빨리 뭘 먼저 해야 되냐? 이 성공하는 경험 체험을 먼저 해야 돼. 그리고 이걸 반복해서 어느 순간 이게 성공했던 이 차원이 더 힘이 안 들고 더 편해져야 돼. 우리가 궁극적으로 변하고 싶은 건 이거잖아요. 음. 그래서 이분이 얘기하시는 것 중에 저는 꼭 이분이 오십 개 챌린지 도전하셔서 이 맛을 좀 느껴봤으면 좋겠어. 그럼 제가 지금 제가 이, 이 탄까지 했다고 그랬으니까 그 컨텐츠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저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